주아야, 오늘 뭐하러 왔는지 카메라 앞에서 얘기해 줄 수 있어?
네, 오늘은 말 타러 왔어.
주아, 근데 왜 말투가 바뀌어? 방송용 말투야?
네, 네.
네.
<laughs> 예쁜 말티예요.
말이에요. 말을 한번 보러 가보실까요?
말이에요.
저기 말이 있거든요. 말 샤워하는데? 제가 말 타는 거 보시죠?
드디어 말을 타고 출발합니다. 오늘 말을 타는 곳은 모현면에 위치한 연세 승마클럽입니다. 나도 말 타고 싶다. 체조도 열심히 쭉쭉 하고 팔도 열심히 돌려줍니다. 주아야, 재밌니?
말 이렇게 타는 거 보면 안 타고 싶어?
타고 싶지? 타보고 싶지. 주아가 우리보다 나은 거지. 저렇게 달리는 말에서 타본 적이 없잖아.
오, 따봉 한번 해줬어, 주아. 으리야, 으리야, 달려라, 달려!
맛있어, 맛있어.
축복이다!
장갑은.
말을 타봤으니까 이제는 당근! 이번엔 당근 먹이를 주러 갈 건데 당근 먹이 주는 데는 저쪽에 있어요. 짜잔! 여기는 말 집입니다. 이제부터 말한테 먹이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조나단이랑 노랑이를 주겠습니다.
이쁘네.
잘했어. 자, 이쪽으로 와보시죠. 얜 카이아 핑크보이인데 당근 주면 안 돼요.
왜요?
너무 털어요. 카이아 핑크보이는 당근 주지 마세요. 탈나요? 절대 주시면 안 돼요. 가을이! 구름이! 구름이! 구름아, 목 풀려라! 구름아, 목, 나, 자, 아야! 아야. 아이고, 오늘은 연세 승마클럽에서 말에게 먹이를 줘봤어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꾹꾹.